누가 귀를 깨물어, 누가. 오지마. 오지마.
뿅! 우리 집 말랑이 김버터입니다. 버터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버터를 귀여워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저 같은 초보 집사분들이나 예비 집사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 항상 마음 쓰이는 댓글들이 있다면 우리 집 앵무새는 버터랑 다르게 손을 너무 싫어해요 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버터랑 친해지기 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버터가 지금은 집사 껌딱지이지만 처음에는 옆에 가면 저만치 도망가고 그랬어요. 그래서 만지기는커녕 손만 가까이 가도 싫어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저를 피해서 어디론가 떠나는 중이에요. 버터가 저희 집에 오고 집사한테 먼저 다가오기까지 딱 2주가 걸렸는데 2주 동안에는 한결같이 저희를 피해 다녔기 때문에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심지어 새장 밖으로도 잘 안 나오고 안에서 혼자 있었어서 쓰다듬는 건 꿈도 못 꿨고요.
어디 가세요? 어?
그냥 옆에만 있어줘도 좋겠다가 소원이었어요. 지금도 보세요.
얘, 너 다치겠다.
어떻게든 나를 못 만지게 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시나요?
어우, 야, 다치겠다. 난 네 취향을 모르겠어.
제가 이런 말을 했었네요. 근데 진심이 담긴 혼잣말인 것 같아요.
일로 와, 네 자리로 가. 여기 네 최애 자리. 그치?
저 의자가 버터가 좋아하는 부동의 1위 자리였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렇게 먼 발치에서 짝사랑하는 소녀 마냥 아련하게 버터를 훔쳐보았죠. 이런 도도하고 앙큼한 새 같으니. 앵무새 성격에 따라서 또 다르겠지만 관심 가져주고 좋아하는 걸 표현하면 다 아는 것 같아요.
맛있죠?
안 나오면 직접 손으로 이렇게 갖다 바치면 되고요. 자꾸 기웃기웃하면서 접촉할 틈을 엿보세요. 먹고 바로 뒤돌아설 앙큼한 도시새라는 걸 알지만 나와달라고 문 앞에서 밀레 들고 세레나데도 불러주고요.
야, 귀여워.
처음에 앵무새와 친해지고 싶은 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 노력하는 방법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물면 아프잖아.
이렇게 손으로 간식이나 밥을 주면서 발끝을 살살 쓰다듬어 주다가 쓰다듬는 부위를 조금씩 넓혀갔어요.
귀여워.
저렇게 발끝만 닿아도 설레던 때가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야,
앵무새가 좋아하는 방법으로 열심히 꼬셔주세요.
그걸 귀를 깨물어 누가. 오지마.
제가 버터 영상을 올릴 때 제가 생각하는 재밌거나 귀여운 부분만 편집해서 올리지만 아시다시피 사실 그렇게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오지마. 저리 가. 어허. 내려오세요.
제 유튜브 채널 설명처럼 정말 소소한 일상이랍니다.
응?
다른 고수 앵집사님들이 공감해주시는 댓글을 보면서 즐거움을 느껴요. 아무튼 초보 집사님들의 짝사랑이 쌍방이 되기를 응원하면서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